안녕하세요, 나신입니다. 오늘 멀티 4편 제니랑 하겠습니다. 제니야, 나 들어왔어.
안 물어봤어.
과중이야.
안 봤어.
안 와. 아, 제니야, 있니 여기? 아유, 아, 어, 뭐지? 잠깐만. 아, 이게 아니야. 여기서 레벨. 됐다. 이제야 좀 소리가 나네. 제니야, 뭐하고 있어, 어디서? 응? 맵 탐방 중. 맵 탐방을 왜 해? 안 와. 잡히는 게 없어. 돼지 가죽 죽여. 고기를 많이 갖고 와. 야, 라이터로 죽여, 라이터로. 그러면 구운 고기 나와. 거의 안 타. 거의 안 타니까 갖고 와. 돼지 몇 마리야? 그러면 라이터로 죽여. 야, 소리 난다. 네가 죽이는 소리. 물 떴다. 야, 니 물 하나만 떠와, 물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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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야, 니 물 하나만 떠와라. 여기 물이 없어, 이제. 내가 떴어. 어. 야, 물 떠올 필요 없어. 내가 뜰게. 소? 야, 소 잡아, 소 잡아, 소 잡아.
소 맛있지.
소도 그걸로 잡아. 야, 왜 먹어? 물, 됐어. 아, 생걸. 야, 내가 무화물 만들어놨다, 집에. 무화물.
혹시 모르니까 물을 떠서. 아, 이게 아니야. 이쪽에 놓고 올라와서 푸고, 허차, 여차. 이거를 이렇게 봐주고. 제니야, 호박? 갖고 와. 내가 물 타고 올라갈 수 있게 해놓을게. 이제 물 타고 다닐 수 있는 거야. 아이고. 아, 또 여기가 없어. 야, 나중에 좋아요 좀 눌러라. 아, 아, 아! 아, 씨. 아, 나 망했어. 팠는데 모래 나와서 망했어. 후, 야, 차, 허. 아, 씨. 미치겠네. 아, 씨. 올라가서 여기를 그래서 파고. 좋아. 좋았어. 아, 차. 안 돼. 야. 아. 왜? 나 4분 남았어.
근데 왜 아직도 남냐? 니 2시부터 한다며.
잠깐만. 아, 빨리 하자. 아, 산소 없어. 산소. 파고, 파고. 됐다. 형 티피 해도 돼. 여기서 죽으면 망함. 티피 해. 티피 해. 아! 야, 빨리 티피 해. 뭐래.
어? 어딨지? 딥, 아, 거기 있었구나. 야, 길 만들었어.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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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, 야, 야, 여기만 이렇게 할 거야, 이렇게. 여기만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됐어. 아, 이게 아니야. 아, 나. 이거를 이렇게 두고, 제가 이거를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주고. 됐어. 제니야, 나와봐.
끈 거 아니었어?
아닌데? 여기 봐봐, 이거. 됐어. 그렇게 올라가면 돼. 화로 2개? 고기다. 배고팠어. 야, 소고기를 먹고 있었다. 야, 니 가죽 있냐? 가죽 있구나. 9개면, 크크. 나는 가죽 바지도 입었다. <laughs> 여기 무한물 가운데만 떠라. 가운데만 떠. 딴 데 뜨면 망해. 농사? 알아서 지어. 이렇게 하고. 야, 여기다가 흙 놔. 여기다가 흙. 여기다가 흙. 여기다가 이렇게 흙 넣어. 흙 3개 넣어. 씨 있어니? 씨? 씨, 씨가 없네. 야, 호박 못 먹잖아. 야, 호박 못 먹잖아. 먹을 수 있나? 아, 호미 만들어야지, 호미. 야, 호박 못 먹잖아. 아, 닭농장도 만들자고. 고기 많다. 야, 양 좀 잡으러 가자. 양.
사막하고 눈 지역도 있어. 이제, 니 양털 6개 있었네? 우와. 만들게, 이제, 양털. 이렇게 하고, 이렇게, 이렇게. 아, 됐어. 야, 니 빨리 자. 지금 밤이야. 밤이야, 자. 야, 오늘은 여기서 맞춰야 될 것 같아. 뿅을 외쳐. 나가서 뿅을 외쳐. 지금. 뿅.